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영상에서는 동운아나텍을 보려고 합니다. 자, 동운아나텍은 지난주부터 해서 여기 있는 십일선을 지키면서 제가 지난 금요일에도 요거 더 갈 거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오늘도 오 퍼센트대 지금 현재 상승이 나오면서 일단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 달을 봤는데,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 일단 이번 달 올랐던 구간이 요 구간이 한번 있었고 나머지 구간들은 조정이었다라고 보면은 지금 요렇게 올라가는 패턴이죠. 해서 이게 한 달이란 시간이 생각보다 꽤 깁니다. 그리고 일단 종목은 시간을 채워야 돼요. 해서 저는 일단 동운아나텍도 이번 주에 더 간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다행히 일단 현재까지는 올라가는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지난 십팔 일날 찍었던 고가 이만 이천삼백 원 역시 넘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동운아나텍 현재 상태 살펴볼 거고, 시장 관련된 얘기도 좀 하고, 일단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시장이 올라가고, 물론 증시가 오른다고 해서 뭐 모든 종목이 다 오르고 이건 아니고 개별 종목들마다 움직임은 조금씩 다르지만 일단 확실한 거 시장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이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은 추천 종목 일단 나간 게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인데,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왜 제가 추천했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 확실한 거는 지금도 수익 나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수익 보겠다는 마음으로 시장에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한테 숫자 일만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제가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일단 돈 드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거 생긴다 그러면은 연락 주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겁니다. 네, 일단 그리고 동운아나텍도 보고 뭐 다른 종목들도 같이 오늘 영상을 조금 많이 찍을 건데, 일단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자, 요것만 눌러주셔도 제 채널이 성장하니까 여러분들 저를 도와주시는 만큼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자, 동운아나텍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동운 시작합니다. 네, 일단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인데, 사실 보시면 주가는 어차피 횡보였고 다만 이평선들 위로 올라왔고 이평선들 간격이 되게 좁아요. 그리고 육십일선 부근이었거든요. 육십일선 부근에서 이렇게 반등 나올 때 꼬리가 달리기도 했지만 일단 슈팅이 나왔고, 저는 일단 오늘 십 퍼센트 상승해서 끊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백만 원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 들어와 계신 분들, 그리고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은 오늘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일단 깔끔하게 용돈벌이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것도 사실 우리가 다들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해서 내가 주력으로 들고 가는 종목은 그대로 들고 가고, 여윳돈 있으면은 일단 가볍게 단타하는 것도 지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주말에 에이비씨 패턴 종목을 찾았는데 일단 오늘 빌빌거리고 있어서 다른 종목을 찾았고, 그냥 이렇게 이평선들 간격 좁은 구간에서 육십일선 부근에서 슈팅 나오는 거, 요거 위주로 일단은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분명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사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뭐, 뭐 환율이 계속 오르면서 원화 가치가 바닥을 찍고 있고 뭐 지금 뭐 우리 자산 가격이 빠진다. 근데 이게 우리가 해외로 나가면은 그렇게 느끼겠지만 국내에서 생활한다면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일반적인 우리 같은 그냥 국민들이 현재 환율이 어떻고 우리 자산 가치 떨어지고 그런 거 잘 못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현재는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다만 달러 환율이 계속 이렇게 높은 레벨을 유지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조금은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동운아나텍도 그렇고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은데 일단 수익을 좀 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정말 자, 제대로 지금 장이 올라간 상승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는데 이왕이면 내가 주력으로 들고 가는 종목이 많이 오르면 좋겠다. 저도 이런 생각하고 있고 동운아나텍 이제 살펴보면서 이렇게 분명히 단기적으로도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 요거 꼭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숫자 일만 남기시면 돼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네, 동운아나텍 월봉을 보면은 이십삼 년도 유월 칠월에 일단 급등하고 나서 이 년 동안 사실상 횡보였어요. 그죠? 자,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이번 달에 지금 오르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특히나 제가 이 월봉 말씀드리면서 몇 가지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이 월봉이라고 하는 캔들은 일단 사 주다. 그리고 월봉 완성은 결국에 말일이니까 십일월 삼십일까지는 봐야 된다. 근데 이번 주가 이제 끝이고 이십팔 일이 마지막에 의해서 일단은 올라가는 흐름이 잡히고 있으니 월 말까지는 봐야 된다. 다만 이 얘기가 월 말이 무조건 고점이다 이 의미는 아니에요. 그건 오해하시면 안 돼요. 다만 월봉 완성을 봐야 되고 제가 이번 달 초에 오르는 거 보면서 월봉 보려면 끝까지 봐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설명드렸고, 자, 일단 주봉이 한 달에는 네 개가 나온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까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서 차트 볼 때 어 이러면 주가 몇 개 갈까? 요거 생각하면서 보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있거든요. 자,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주봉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 부근에서 매수 매도를 결정을 하는 거고, 사실은 이 라인을 언제 뚫었냐? 십일월 첫 주에 뚫었죠. 이게 월초나 월 말에 이 라인 부근이건 혹은 이 라인 뚫을 때 이때가 좋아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보면은 둘째 주에 음봉 나왔고 셋째 주, 넷째 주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주봉이 지금 양봉 나오는 게 결국에는 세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볼 때는 다음 주도 양봉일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뭐 아직까지 뭐 이번 주가 끝난 건 아니지만 일단 오르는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동운아나텍이 원래 섹터와 다르게 약간 제약바이오 쪽으로 진출하면서 일단 많은 분들이 기대를 조금 하는 것 같아요. 뭐 제이에이 펩트론이 될 거다 이런 댓글도 달려있고 이런 부분들도 우리 소통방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저도 정보 서칭을 열심히 하지만 다른 분들도 정보를 찾아서 많이 올려주시고 있거든요. 저는 일단은 차트 위주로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것들, 질문 나오는 것들 바로바로 답변 드리고, 자, 동운아나텍 소통방에서 제일 많이 물었던 게 이제 추매도 됩니까? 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십일선에서 매수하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월봉 일방적으로 할 때는 일봉 캔들이 십일선까지밖에 못 내려온다. 그래서 추매하신 분들은 이만 원 초반에 일단 추매를 조금 했고, 일단 추매 들어간 것도 수익 중이고 해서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일단 올라가는 종목은 우리가 타점만 잘 잡고 공략만 잘하면 분명히 수익이 나는데, 같은 종목이라도 누구는 이만 이천 원에 사고 누구는 이만 원에 사고 뭐 이만 삼백 원에 사고 결과가 달, 다릅니다. 그래서 매수를 정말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부분들도 영상에다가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소통방에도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숫자 일이라고 쓰시고 동훈이라고 써서 연락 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 드릴게요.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제가 답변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동운아나텍 일봉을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라인을 그냥 그어 놓는 게 아니에요. 이평선 많이 긋고 뭐 차트 잘 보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캔들이 꼬리가 어디까지 갔다 왔다 이걸 정말 눈여겨봐야 되는데, 자, 캔들은 그리고 제가 종가 보는 거라 말씀드렸어요. 자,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주봉을 다시 이제 생각 잘 해보면 첫 주에 위로 뚫었죠. 오케이, 기다렸어. 그러면 이제 방향이 잡혀졌고 그때부터 여기 라인 터치할 때마다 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라인을 터치를 하고 위쪽으로 또 뻗어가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이번 주에는 이 라인 안 만날 것 같아요. 왜냐면 지난주 지난주 계속 만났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안 만나고 계속 뻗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런 생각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이만 원 부근에서 매수하세요라고 말씀드렸던 거, 이만 원 밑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렸던 거, 요것도 일단은 아직까지 홀딩 상태고 지금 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왔지만 사실 저는 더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해서 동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달 말까지는 조금 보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들고 계신 분들도 일단은 수익을 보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보시면은 분명히 수익 많이 보실 겁니다. 동운은 동운대로 가져가고 다른 종목도 제가 추천드릴 거예요. 저한테 숫자 일만 남기면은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고, 일 뒤에 동운이라 써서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 되셨을 겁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